안녕하세요. 차쌈티비 란입니다. 자, 어제였죠. 충남 천안의 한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의 화재가 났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청라 벤츠 화재 때와 매우 비슷한데요. 차량에서 화염이 보이고 이후 즉시 폭발, 그리고 연기로 뒤덮이는 전형적인 열폭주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스프링클러가 작동을 했는데요. 따라서 당연히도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이외에 추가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청라 벤츠 화재와 매우 비슷한 상황이지만 최종 결과물은 아주 다르죠. 피해 차량도 한 대고요. 주변 역시 매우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게 모두 스프링클러 때문이고요. 참고로 내연기관 화재도 스프링클러가 없으면 지하주차장 내에서 엄청나게 확산하면서 전부 태우기 때문에 전기차의 지하주차장 화재가 내연기관 대비 특별히 더 위험한 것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추가로 밖으로 꺼낸 차량의 상태를 보시면요. 도어 부분에 그을음이 있는 전형적인 배터리 화재로 보여지고요. 소방당국 역시 배터리 화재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에스케이온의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죠. K전기차와 K배터리 조합이고요. 이번 화재는 착한 화재의 조건은 모두 만족시키기 때문에 금방 조용해질 것 같습니다. 참고로 나쁜 전기차 화재는 수입 전기차 또는 중국 배터리 화재고요. 화재 이후 일어나는 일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끝으로 특정 채널에서 주장을 하는 천사백 도까지 버티면서 스스로 불을 끄고 열폭주를 막는 플라스틱 배터리는 이번 역시 당연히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은 지구상에 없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직까지 이걸 믿고 저에게 악플을 다시는 분들께서는 제발 정신 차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천안 아이오닉 파이브 화재는 스프링클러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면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명확히 증명해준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전히 전기차는 지하주차장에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우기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천이십삼 년 구월 내연기관인 모닝 자연 발화로 차량 이백 대를 태운 광양 지하주차장 화재나 이천이십이 년 구월 내연기관 화재로 일곱 명의 사망자를 낸 대전 아울렛 지하주차장 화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프링클러만 있다면 전기차와 내연기관 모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요. 스프링클러가 없다면 전기차와 내연기관 화재 모두 똑같이 위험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차쌈티비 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